우와, 와, 수영한다. 2일차 출발했습니다. 첫째 날에 이동을 많이 안 해가지고 오늘 좀 많이 걸을 예정이고, 새벽에 비가 엄청나게 왔는데 지금은 조금 잦아든 상태라 그래도 이동하기가 조금 수월할 것 같습니다.
뭐라고 써있네?
여기가 케브네카이제 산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피엘라벤 클래식은 이쪽입니다. 저 약간 물이 모자라가지고 여기 산장에 물 들어왔는데 그냥 여기 수도꼭지가 있어요. 여기서 물 뜨면 될 것 같아요.
가스, 날증, 간식, 이런 게 다 있네.
여기 스키 타나 보다.
통조림,
이 스키 부츠 아니야?
쿠키부치. 이거 뭐지?
물 보충을 다 하고 다시 트레킹을 시작해봅니다. 짜잔. 지금 안개에 다 가렸는데 너무 멋있어요. 여기가 사람들이 제일 텐트를 많이 치는 구역인 것 같아요. 아까는 그쪽인 줄 알았는데 거기보다 조금 더 지나가지고 텐트를 제일 많이 치는 구역인 것 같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텐트를 제일 많이 쳤어요. 저기 이렇게. 아이고. 어제 꽤 많이 더 걸었어야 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뭔가 규율, 규칙 이런 거에 남들이 정해놓은 거 다 같이 따라가고 이런 걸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laughs> 똑같은 데서 똑같이 하고 막 이런 거 약간 반항심? 그런 마음이 막 생기거든요. 근데 여기는 정말 자유로워요. 그냥 알아서 전체 길을 나눠서 걷고 알아서 힘들면 중간에 텐트 펴고 그냥 자면 되고, 해도 새벽 1시쯤이나 돼야 깜깜해지니까 걷고 싶을 때까지 걸으면 되고, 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그렇다고 또 제가 막 1시까지 걷고 이러진 않고, 저는 어제 8시에 잤습니다. <laughs> 8시에 자서 5시에 일어났어요. <laughs> 우와, 진짜 멋있다.
이게 진짜 걸어서 세계 속으로다.
걸어서
근데 우리 약간 여기 분위기가 우리 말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지? 그치. 굉장히 유럽에 저기 귀족들만 타는 건가? 쌍놈들은 걸어다니나? 여기가 어디예요?
저 세상이요. 저 세상 극락이요.
저세상이에요?
극락.
네, 경치가 극락이긴 합니다 지금.
와, 진짜 CG 같다. <laughs> 와, 너무 멋있다.
4 a.m.'s a feeling I got to know we're getting close. It helps me sink my teeth in when I feel alone.
와, 와, 진짜 멋있다.
Late night captives, night on repeat, full of thoughts, full of dreams. When the moonlight rises, we are the kings and the queens of these streets till the sun kills the moon, and we're back in our shoes.
신기 3km 남았습니다. 또 흐려지기 시작하네요.
Back to routine and the world keeps on spinning, the world keeps on spinning without us.
날씨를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We're gonna be okay, it's in our DNA.
지금 신기 길 따라가는 중인데 가도 가도 끝이 안 납니다. 걱정되는 게 신기까지는 어떻게든 가겠는데 신기에서 점심 먹고 그다음 체크포인트인 살칼까지 가야 되는데 제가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걸은 거리를 똑같이 한 번 더 걸어야 돼요. 갈 수 있을까요, 거기까지? 가다가 못 가면 그냥 중간에 텐트 펴고 그냥 자야겠어. <laughs> 일단 목적지는 거긴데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뭐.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와, 진짜 여기 안 보이면 저기 위에서 밥 먹으려고 했는데 와, 신기 체크포인트가 보입니다. 와, 조금 더 내려오길 진짜 잘했다. 아, 여기 샌드위치하고 뭐 먹을 걸 준대요. <laughs> 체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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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인.
고생했슈?
고생했어요. <laughs>
응?
And then you can take some sandwich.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And I'm still standing here with both feet on the ground. The pieces come together somehow, together somehow. I don't care what happens, I just Be here laughing, glass isn't half full, but at least it isn't empty yet. I don't care what happens, don't overreacting. Get it through my skull, life was never really out to get me. I know that it feels like fixing broken bones with Tylenol.
밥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라면 먹었는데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없이 먹고 먹었어요.
Don't wanna patronize. I'm tired of all this pain when it isn't my fault.
후다닥 먹고 정리하고
I wanna scream at the wall.
바로 다음 체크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But when I think about all the times I wondered if I'd make it out, and I'm still standing here with both feet on the ground. The pieces come together somehow.
시작입니다.
I don't care what happens, I'll just be here laughing. Glass isn't half full, but at least it isn't empty yet.
우와! 그러니까 무지개가 무슨, 우와, 너무 예쁘다.
I don't care what happens, don't overreacting. Get it through my skull, life was never really out to get me.
진짜 엄청나요. 너무 멋있어요. 산에 빛 들어오는 것도 너무 예쁘고 공기도 너무 좋고 그냥 모기가 무는 거 빼곤 다 좋아. <laughs> 지금 신기에서 설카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뷰가 아주 멋지고요. 오늘 총 28km, 20km? 네, 거의 한 30km를 걸어야 돼가지고 지금 다시 힘내서 걷고 있는데 뭔가 아까 밥 먹기 전에는 더 못 걸을 것 같은 <laughs> 느낌이었는데 밥 먹고 신발, 양말 다 벗고 누워가지고 쉬니까 또 금방 또 힘이 나네요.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왜 동물 없다고 계속 그랬는데 여기 있네.
<laughs> 동물이 하나도 없다 이러고 왔는데 순록이 갑자기 나타난다고.
우와.
아까까지만 여기 막 돌아다니고 있었어.
아 진짜요? 지금 식사하고 있나 봐요.
'Cause I've been uncomfortable.
다들 어머어머 하고 있어요.
No compass,
순록이 안녕.
순록이 안녕.
no guide.
안녕.
산타 형님 어디 계시니?
And so I just fall apart. My chemicals, my flammable art.
우와.
Miss the mark, can't get it right.
와, 수영한다.
Too much on my mind, too much.
우와.
I'm overloaded, overwhelmed with everything I need to keep Me happy.
<laughs> 우와.
I've been getting distracted.
쌀쌀해지기 시작했어요. 기온이 최저는 5도까지 내려가고 최고는 거의 20도가 넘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기온차가 너무 커요. 그래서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되는 그런 코스입니다. 그만큼 힘든데 그만큼 멋져요. 진짜 엄청납니다. <laughs> 게임 속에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CG 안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영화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현실이 아닌 가상의 그런 어떤 초현실적인 그런 곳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요. <laughs>
Everything I need to keep me happy. I've been getting distracted.
쌍무지개가 떴어요.
I keep wasting my time telling
제가 쌍무지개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너무 신기해. 쌍무지개가 4행시 지어줘. 쌍.
쌍놈의 새끼.
<laughs> 뭐.
무무식해가지고.
지.
지랄하지 말고. 거기까지만.
개.
<laughs>
<laughs> 비 오는데 해 떠 있고 무지개 뜨고 난리 법석입니다. <laughs> 근데 어마무시하게 아름다워요. <laughs> 스웨덴 호랑이 장가갑니다. <coughs> 지금은 밤 8시 25분입니다. 저희는 살카까지 가려고 계속 걷고 있는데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가고 그냥 적당히 텐트 피칭할 수 있는 곳 나오면 텐트를 치려고 합니다. 무리하지 않으려고요.
셀카 4km 남았고 이렇게 멋진 뷰 앞에 두고 여기 오늘 텐트를 치려고 합니다. 내일 가죠 뭐. 오늘 텐트 자리는 저곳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I got this song up inside of me, in a world I don't wanna say. Just the same damn thing. What's your height? What's your age? What's the price of your way? And every year we're expected to show all the things that we were able to grow. When you're making half the money, but the cost is double. Quiet life of desperation, but it ain't gonna make me too much longer. I've been working too hard for this shit to now pop, so we about to get it poppin' now. A quiet life of desperation, so I'ma have to live a little louder. And no, I ain't gonna end up like the man trying to figure out the man who gotta figure it out. I just buy me a new condo, and in the same year move back home. Guess your 20s ain't as friendly as a place where you were born. And anytime you reach for something, they claim that you need nothing to satisfy your soul, but all the good stuff's bought and sold. A quiet life of desperation, but it ain't gonna make me too much longer. I've been working too hard for this shit to now pop, so we about to get it poppin' now. A quiet life of desperation, so I'ma have to live a little louder. And no, I ain't gonna end up like the man trying to figure out the man who gotta figure it out. See you soon is my new favorite joke.